양변을 제곱합니다. 자, 즉 우리가 사인 세타 플러스 네, 코사인 세타의 값이 2분의 루트 6이고, 자, 이것에 네, 양변을 제곱한다. 자, 제곱하면 이쪽 좌변은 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곱하기 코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이죠. 자, 그게 4분의 6, 즉 2분의 3. 자, 요렇게 두 개 더한 건 1이니까, 즉 1 플러스 자, 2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자, 2분의 3. 따라서 두 배의 네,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2분의 1이구나. 아니지. 2분의 1이구나. 따라서 네, 사인 곱하기 코사인의 값은 4분의 1이다. 자, 요거 하나 찾아낸 거고. 자, 이제 자, 문제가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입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그렇죠. 코사인 분의 사인 세타 분의 1. 결국은 정리하면 코사인 분의 사인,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분의 코사인이고, 당연히 통분해야 되겠죠. 자, 분모는 그렇죠. 사인 곱하기 코사인. 또 분모는 사인 곱하기 코사인으로 통분. 그러면 여기는 분모 분자에 사인을 곱한 거야. 자, 사인 제곱. 여기는 분모 분자에 코사인을 곱한 거야. 코사인 제곱이야. 자, 그래서 정리했더니 네, 사인 곱하기 코사인 분의 1 되죠. 그지? 자, 따라서 요게 얼마더라? 4분의 1이더라. 4분의 1분의 1이네. 정답은 그렇죠. 4가 됩니다.